경매로 인한 배당 시 전세권 확정일자 어느 쪽이 나에게 더 유리할까? 전세권 사전에 임대인의 동의가 필수입니다. 전세권 금액의 비율만큼 비용이 발생하며 비용도 본인이 부담합니다. 계약자가 아닌 제3자가 살아도 무방합니다. 기간의 도래 시 경매 신청권도 있다. 경매 진행 시 일일이 법원에 가지 않아도 된다. 전세권 설정 효력 발생은 등기한 그날 즉시 발생합니다. 그러나 전세권의 범위는 건물에만 한정됩니다. 예를 들면 다세대 가격이 4억이라고 가정시 건물분 2억 원, 토지분 2억 원일 때 전세권은 건물분 2억에만 미치기 때문입니다. 확정일자 임대인의 동의가 필요 없고 주민센터 또는 등기소에서 나 혼자 하면 된다. 확정일자를 받는 그 익일 순간부터 주택임대차 보호법의 대상이 된다. 경매로 인하여 확정일자를 받고 안 받고 차이점을 잠시 본다면 주소 이전과 점유시는 최우선 변제권이 발생하는데 이것은 각 시도별로 정해진 범위 내에서 최우선 변제 금액을 받는 것을 말합니다. 서울시의 경우 보증금이 1억 원 이하 시 최우선 변제금은 3,400만 원입니다. 그런데 서울에서 1억 원짜리 이하 방 2개 또는 3개 전셋집이 얼마나 있을까요? 만약 보증금 1억 원 초과 시 최우선 변제의 효력을 상실합니다. 그래서 꼭 이사 시에는 주소 이전, 확정일자, 점유가 되어야만 내 보증금을 지키는 것입니다. 경매 통보 시 임대차 계약서 등 소정의 서류를 지참하고 법원에 가서 배당 요구를 본인이 신청해야 합니다. 확정일자 효력은 익일부터, 즉 다음 날부터 발생합니다. 배당은 토지와 건물 가격의 더한 금액에서 배당을 받습니다. 이 조건을 유지하려면 첫째, 계약서 당일날의 등기부 등본을 확인하고, 둘째, 잔금 시에도 당일날의 등기부 등본을 본다. 그래야 선순위의 문제를 알 수 있으니까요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